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육일 오늘 화요일인데요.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연보라는 것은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요한 자로서 가난한 나를 위해 가난해지신 것처럼, 그래서 나를 부요한 자로 만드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을 가지고 힘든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세우고 돕는 것, 그걸 연보라고 하는 거죠. 예루살렘 교회는 힘든 교회였습니다. 극심한 가난과 유대교로부터 오는 강한 엄청난 핍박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운 교회였고, 많은 초대 이방 땅에 세워진 교회들이 그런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연보를 했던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도 그 연보를 결정했고 또 준비하고 실행하다가 교회 내 문제들 때문에 중단된 상태였는데, 바울은 그 중단한 연보를 다시 실행하라고 권면했죠. 그리고 그 연보를 전달할 적임자로 디도와 다른 두 형제를 추천하는 그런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디도를 추천한 이유, 또 두 명의 형제를 함께 추천해서 연보를 전달하도록 한 이유는 그 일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물질을 잘못 다루다가는 엄청난 시험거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일을 혼자 하지 않고 함께 하도록 세 사람을 세운 것이죠. 그리고 그 세 사람은 바울과의 개인적인 친분관계 때문에 추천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간절함과 또 자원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뽑히고 또 쓰임 받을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 일을 할 사람으로 하나님은 간절함과 또 자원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당신의 일을 맡기시는 것이죠. 하지만 간절한 마음 또 자원하는 마음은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 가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런데 사람을 사용하셔서 그 일을 하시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일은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세우는 위대한 일이에요. 그 위대한 일을 하나님은 스스로 하실 수 있지만 사람을 세우셔서 그를 통해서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할 사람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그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영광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고 또 그렇게 쓰임받는 감격스러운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